수특 test 22번. 이제 번호 정확하게 말하죠. 됐죠? 일단 필기할 거는 전부 다 필기하시고요. 이런 거 적혀있는 건 필기하시면 돼요. 쌤 필기는 먼저 하고 들어도 되고, 여기 뭐 아이유가 적혀있죠. 참 좋은 거예요. 쌤 아이유 참 좋아하죠. 갈게요. 1910년이랑 1930년 사이에 얘들아, dailies 해서 이거 신문들이에요. 신문들. 처음에 쌤이 문제 풀 때는 뭐야 이거? Dailies 이게 뭐지? 근데 daily paper 보고 눈치 깠어요, 얘들아. 그렇죠? 문제 풀 때는 dailies 보고 그래서 뭐징? 이랬어요, 얘들아. 뭐징? 신문의 숫자가 얘들아 저거 적어놓으세요, 얘들아. failed 안 돼요. 어법 챙기세요. 이건 타동사예요. 여긴 자동사 과거형 가야 돼요. 자동사 과거형. 그래서 fall, fell, fallen 가야 돼요. 그래서 얘네가 신문의 수가 떨어졌대. 급격하게 떨어졌대, 얘들아. 2020개에서 1942개로 떨어졌대, 얘들아. 신문 수가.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얘들아, 지금 이거 얘들아. City는 city인데 여기 잘 이해하셔야 돼요. City는 city인데 경쟁하고 있는, 문법 챙기셔야 돼요. 경쟁하고 있는 신문사들과 함께 있는 도시의 수가 떨어졌대요. 689에서 289개로 같은 기간에 경쟁하고 있는 신문사를 가진 도시의 수가 줄었단 말이야, 얘들아. 이제 경쟁을 안 해요. 다시 경쟁하고 있는 신문사 수를 가진 도시의 수 있죠? 그게 줄어들었대요. 원래는 경쟁하고 있는 도시의 수가 미국 도시 겁나 많겠죠? 거기에 689개가 막 경쟁하고 있었거든요. 이제 몇 개 경쟁하냐면 288개 정도만 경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 빼기 401개 있죠? 얘네는 이제 경쟁을 안 할 수 있어요. 얘들. 경쟁하는 애들이 가진 도시의 수가 줄어들었는데 이 정도로 줄어들었고 나머지 개수는 이제 나머지 401개는 이제 경쟁을 안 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뭐가 일어났냐? 이제 밑에 내용이 그 내용이에요. 독점이 일어난 거예요, 얘들아. 경쟁을 안 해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쌤이 여기다 IU를 적어놓은 이유는 이 독점을 한 이유가 첫 번째가 이게 1번 이유고요. 그리고 2번 넣었을 때 얘가 2번 이유예요. 그래서 아, 이유 이렇게 딱 나온 거예요. 적을만 하죠?
절대 안 적어요.
아, <laughs> 잠깐만요. 정리하면 아유 적기 싫으면 적기 마세요, 바보들아. 자, 다시 위에서 보면 얘들아, 경쟁하고 있는 신문 회사를 가진 도시의 수가 줄어들었죠. 그럼 이제 경쟁을 안 한다 이 말이에요. 그 글은 추측할 수, 실전 문제 풀 때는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게 독점 얘기예요, 얘들아. 그래서 독점을 하게 된 이유 두 개 나오는 거에서 아이유는 두 명이에요, 이 글에서는. 조용히 하세요. 보세요. 이유의 한 부분은 바로 경쟁이다. 근데 이 경쟁이 뭐냐면요. 좀만 더 갈게요, 얘들아. 여기는 독점이 안, 여기는 그냥 일반적인 거고요. 여기가 이제 독점 얘기 나오는 거예요. 잘 보세요, 얘들아. 경쟁이 그 사람들이 경쟁 안 하는 그 신문사 경쟁 안 하는 이유 첫 번째. 근데 이건 평범한 거. 뭐가 올랐냐? 종이 적어놓고 인쇄 적어놓으세요. 종이 인쇄의 높은 비용이에요.
근데 그게 combine 합쳐졌어요. 뭐랑 합쳐졌냐면 circulation war예요. circulation war가 뭐냐면요. 뭔가 이런 거예요. 여기 circulation 해설지에서 발행에서 발행 전쟁이에요. 발행을 전쟁하려고 막 예를 들면 막 구독자 확보를 해서 마케팅에 막 돈을 쏘는 거예요. 경쟁이 심해지니까 얘들아. 야, 경쟁 때문에 하나 지금 막 모르게 지금 얘네가 숫자가 줄어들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금 경쟁을 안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 하나의 이유가 뭐냐면 진짜 말 그대로 경쟁이 빡세졌는데 그 경쟁이 빡세진 게 빡세지니까 안 했겠죠. 그래서 많은 많은 신문사들을 전부 다 죽여버리는 거예요. 경쟁 때문에. 경쟁이 치열하니까. 경쟁이 치열하면서 인쇄 종이가 비싸고 그 비싼 게 구독자 확보를 해서 마케팅 쓰니까 돈이 없겠죠, 얘들아. 내 혼자 있어서 봐요. 아니면 그냥 뭐 괜찮겠죠. 근데 여기는 경쟁이 겁나 많으니까 중간중간에 이제 좀 찌질한 애들 신문사들 전부 다 죽어나가는 거야, 얘들아. 그래서 죽어나간 이유가 하나 첫 번째라고. 저 줄어든 이유가 얘들아. 비용이 비싸고 그 다음에 뭔가 마케팅하려고 돈 많이 쓰고 이런 느낌. Circulation war는 그냥 쌤 생각이에요, 쌤 생각. 근데 너네를 이해하기 위해서 이런 거 덕분에 경쟁이 너무나 치열해진 덕분에 그냥 숫자가 없어졌다고요. 이게 첫 번째 숫자가 작아진 이유. 근데 이제 쌤이 아까 말한 그 독점 얘기가 여기 나와야 되더라. 여기 뭐냐? 이제 잘 보세요, 얘들아. 이 빈칸 이거. 이제 2번이 정답이었고요. 그러나, 그러나요. 그러나 그 이유 중 또 다른 부분은 욕망인데 얘들아. 요거 내가 생각해봤거든요, 얘들아. 가장 큰 newspaper owners들이에요. 선생님, 이게 무슨 말이에요? 예를 들면 뭐 우리나라 치면 신문사 중에 그냥 MBC를 할게요. MBC 신문사가 아니지만. 맞죠? MBC, 뭐 데일리 뭐 이런 거. MBC에 있는 거기 있는 주주들이에요. 그냥 암튼 가장 큰 회사에 있는 거기 있는 주주들이, 그 주인들이 뭐 하고 싶냐면 경쟁을 뭐 하고 싶어요, 얘들아? 줄이고 싶어서 줄이고 싶었어요. 어디에서? 다양한 city에서. 근데 여기가 참 어려웠던 게 city는 city인데 그 they는 주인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냥 신문사로 가세요, 얘들아. 신문사가 작동하고 있는 그 지역이에요. 됐어요? 얘들아, 주인들이 작동하고 있는 거 이상하잖아요. 그냥 주인들은 맞는 문법으로는 <clears throat> operator 가면 되는 오너를 가면 되는데 이거는 그냥 아 신문이 운영하고 있는 신문사가 그냥 운영하고 있는 그냥 아 운영되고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운영하고 있는 다양한 도시에서 경쟁을 뭐 하고 싶어요. 줄이고 싶은 욕구가 있었어요. 누가? MBC 가장 가장 큰 회사가. 쌤 방금 말 이해했어요? 말 그대로 이게 학생이 말한 뭐예요? 이게 전부 다 통제하고 싶고 독차지하고 싶고 그 다음에 독점하고 싶고 dominate 지배하고 싶다. 다 이거죠, 얘들아. 이게 바로 경쟁을 줄이고 싶은 거야, 얘들아. 자기가 뭐 하고 싶은 욕구, 가장 큰 회사가 다 차지하고 싶은 욕구 때문이라고요. 이게 어렵다고 얘들아. 경쟁을 줄인다라는 게. 쌤 방금 말한 거 이해했어요? 그리고 욕구 하나 잡아놓으시고 머릿속에. 그 다음 하나 볼게요. 자, 에메랄드 칠해야 돼요. 에메랄드. The largest newspaper owners emerald. They own emerald. 그리고 these owners emerald. 그리고 여기서 they도 에메랄드 얘들아.
보세요, 얘들아. 이 오너들은 노력했어요. 확신히 하고 싶었어요. 뭘 확신하고 싶었냐면 얘들아, 잘 보세요, 여기. 노력했어요. 과거형이니까 would니까 과거를 기준으로 미래 가는 거니까 will의 과거형이 would 적은 거예요. 뭘 확신하고 싶었냐면 이 주인들은 꼬시고 싶었어요. 병렬 잡으셔야 돼요. 병렬. And 다음에 누굴 꼬셔야 되냐면 얘들아, 우리 daily circulation 발행 있죠? 그의 대부분을 얘네가 지금 가지고 싶은 거예요, 얘들아. 그 있잖아요. 제일 높은 애가 그 도시에 있는 daily 발행하는 거, 신문 발행하는 것을 얘네가 다 가지고 싶은 거예요, 얘들아. 두 번째 하나 더. 그러므로 뭘 가지냐면 광고 수익을 가지겠죠, 얘들아. 얘네가 전부 다 독차지해가지고 다 꼬셔서 얘네가 광고 수익을 가지는 거예요. 근데 여기가 진짜 좋았어요. 문제 풀 때 너네가 여기만 잘 됐으면 이 글은 끝난 거예요. 함으로써, 삼으로써인데 뭘 사는지가 없는데 이 삼으로써가 목공이라고 적어놨죠. 목조 공유예요. 목조 공유, 얘들아. 다른 newspaper를 사서 죽여버리는 거예요. 이게 핵심이에요, 얘들아. 이게 쌤이 아까 말한 뭐예요, 이거? 이게 monopoly, 얘들아. 쌤 방금 말한 거 이해했어요? 그래서 monopoly를 하다 보니까 또 뭐 한 거야, 얘들아? 지금 앞문장처럼 아, 경쟁하고 있는 도시에 그 경쟁하고 있는 사람들이 경쟁하고 있는 신문사 수가 뭐 한 거예요? 줄어든 거라고요. 쌤 방금 말 이해했어요? 그러면 줄어든 이유가 첫 번째는 그냥 진짜 경쟁 때문에 인세 비용도 비싸고 마케팅도 돈 많이 드니까 조금 찐따 같은 그런 회사들은 전부 다 죽겠죠? 이것도 한 게 있지만 이거의 핵심은 뭐냐? 가장 큰 회사가 전부 다 경쟁을 줄려고 독점하고 싶은 그 욕구가 있기 때문에 얘네가 그래서 다른 회사, 아주 작은 회사들을 전부 다 사서 죽여버리는 거예요. 독점하죠. 그렇게 함으로써 뭘 했냐면 daily circulation 그다음에 most of the advertisement money를 전부 다 얘가 가질 수 있는 걸 확신하려고 노력한 거예요. 쌤 방금 말 이해했어요? 그리고 여기 잘 보셔야 돼요. 또 where 다음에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 돼. in which에도 완전한 문장인데 자동사라고 했어요, 이거. 쟤는요, 뒤에 보세요, 얘들아. They own, 그들이 신문을 소유하고 있는 장소, 그 장소에서 다른 신문을 전부 다 사서 다 죽여버린 거죠. 독점한 거예요. 그래서 뭐 한 거예요? 결과 여기 competing daily paper에 가진 그러니까 경쟁하고 있는 신문사들의 도시의 수가 줄어든 거예요. 됐어요, 이거? 그래서 여기가 핵심 포인트죠, 얘들아. 2번 이 이유가 진짜 좋은 거라고요. 내용 이해했어요, 이거? 잠깐. 얘들아, 그 결과는 바로 이었다. 아주 powerful한 newspaper chain이 만들어졌어요. 빨리 동격 체크하세요. 동격. 동격 체크하세요. 기대하지 마세요. 얘들아, 동격 체크하세요. 그 회사가 뭐냐면 소유하고 있어요. 소유하고 있는 회사예요. A number of 많은이요. 이때는 많은이요. 그래서 얘들아, 쌤 장난컨대 여기 the number of나 a number of는 할 수 있어야 돼요. 수인지 아니면 수인지 아니면 많은인지. 여기서 수이기 때문에 3인칭 단수 지켜야 되지만 저기는 과거형이라서 괜찮고요. 여기는 뭐 복수만 챙기면 되죠. 동사가 없으니까. 그 국가니까 뭐 미국이겠죠. 미국에 있는 전국에서 그 신문사의 수를 굉장히 많은 수를 소유하고 있었던 그 독점 파워풀한 이제 newspaper chain이 탄생한 거예요. 괜찮아, 이거? 됐죠?
그래서 이 독점 때문에 이제 이런 일이 발생했다 이 말이에요, 얘들아. 이유가 저기서 경쟁이 줄어든 이유죠, 얘들아. 마무리 갈게요, 얘들아. 1933년 이제 six most powerful한 체인이 생겼어요. 그게 뭐냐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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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이제 체인이 생긴 거예요. 근데 얘네가 잘 보세요. 통제했다. 대략 4분의 1의 모든 daily 아까 있는 뭔가 발행을, 그러니까 신문 발행을 미국에서 전부 다 차지했다는데 잘 알아야 되는 건 쌤이 저기 1900개죠. 그래서 1900개의 그 당시에는 신문사가 존재한 거예요. 이건 팩트, 얘들아. 1933년에. 근데 그 중에 6개의 회사가 저렇게 수많은데 6개 회사가 14%를 차지한 거면 굉장히 많이 차지한 거죠. 그쵸? 나머지는 그럼 도대체 몇 프로 차지한 거예요? 0.1, 0.5, 0.3, 0.0, 0.0 이렇게 차지한 거죠, 얘들아. 맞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된다. 그래서 얘를 알면은 아마 4분의 1 이해가 될 거예요. 그리고 특히 저 H라는 놈이 단독으로 통제했어요. 대략 독점이라고 적어놨죠. 14%의 daily랑 그다음 24%의 일요일. 1935년에는 드디어 H라는 놈이 엄청나게 독점한 거죠. 혼자서 저렇게 많았는데 다 죽어가는 거죠, 얘들아. 그렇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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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쟁이 줄다 보니까 얘가 이제 독점하는 시장이 됐다 정도 이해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경쟁은 좀 더 저렇게 이제 숫자가 줄어버리는 거야. 연도를 계산해 보면 이 당시 이 당시 이렇게 저거 다 줄고 나서 이제 1935년이잖아요. 30년 이후잖아요. 30년. 이때 이후에 이제 줄고 나서 얘네가 독점한 거예요. 연도도 알아야죠. 이때랑 이때 뭐였다고? 수가 줄었죠. 그리고 35년 그리고 여기 몇 도에 30년이죠. 33년. 얘 33년에 이제 회사가 6개가 독점, 35년에 1개가 독점 이렇게 된 거라고요. 쌤 방금 말 이해했어요, 이거? 33년에 여기서 숫자가 줄었다는 거 이해하시고요. 잠깐 밑에 요거 독점하다 다 적었죠. 요거 독점하다 다 적고요. 그 다음에 요거 적었죠, 얘들아. 요거 적었죠. Newspaper가 corner the market이 바로 얘들아 뭐라고요? 독점하다 이거. 됐죠? 체크해 놓으세요, 이거. 독점하는 거요. 그리고 맨 밑에 건 안 적어도 돼요. 그냥 보세요, 얘들아. 그냥 여기 news chain의 올라감 그리고 경쟁이 줄어듦 이게 끝이에요, 얘들아. 이건 뭐 필요 없어요, 얘들아. 그죠? 당연히 news chain이 올라갔고 그러니까 news chain이라는 게 체인점이 어떤 저기 있는 체인점, 독점 체인점 있죠? 예를 들어 맥도날드 같은 체인점, 그런 체인점이 막 많이 생긴 거예요, 얘들아. 독점하는 회사가. 그런 게 올라갔고 그리고 경쟁은 어떻게 됐어요? 오히려 감소했다 이 말이에요. Monopoly 됐으니까. 그렇게 아마 이해하면 될 거예요. 예?